북한이 오늘 오전 여덟 시쯤 함경남도 신포 인근 동해상에서 순항미사일 여러 발을 발사했다고 우리 군이 밝혔습니다. 군의 탐지 자산에 타원을 그리며 날아가는 미사일 궤적이 포착된 겁니다. 지난 이십사일 서해상으로 전략 순항미사일이라고 부르는 불화살 삼 다시 삼십일 시험 발사를 한 지 나흘 만입니다. 당시는 팔자 궤적을 그린 것으로 파악됐다는 차이가 있습니다. 신포 일대를 발사 장소로 택한 건 잠수함 발사 순항미사일 에스엘씨엠 개발 차원으로 풀이됩니다. 우리 군은 육상과 해상, 수중 등 발사 지점을 특정하지 않고 있는데 바지선이나 잠수함을 활용했을 가능성을 열어두고 분석 중입니다. 앞서 북한은 지난해 삼월 신포 주변에서 잠수함 어뢰 발사관을 통해 순항미사일 두 발을 쐈고 구월엔 신형 잠수함을 진수하면서 전술 핵공격 잠수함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잠수함 플랫폼을 활용해 한미의 탐지를 피하는 무기체계를 더 개발해 주일 미군기지까지 사정권에 넣겠다는 의도로 분석됩니다.
사전 탐지가 어렵죠. 천오백 킬로미터, 이천 킬로미터인데 실제로 음. 북한에서 주미군 기지까지 타격하려면 그렇게 수천 킬로가 필요 없습니다. 충분히 있죠.
만약 육상에서 쏘아 올렸다면 서해에서 비행 안전성을 검증한 데 이어 동해로 옮겨 사거리를 늘려 쏜 것일 수 있습니다. 조선중앙통신은 최근 한미의 사이버 동맹훈련 등을 비방하면서 전쟁의 불꽃이 일 경우 한미가 무자비한 징벌 목표가 될 것이란 위협 발언을 이어갔습니다.